말주변 없는 사람 스피치 자신감 200% 늘리는 가장 쉬운 연습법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진 하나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바다를 다녀왔다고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들은 사람들에게 어떤 바다였다고 얘기할 수 있나요? 3초 드릴게요. 진짜 멋있다. 우리나라 바다가 아닌 외국 바다 같았어. 에메랄드빛의 바다였어. 여러분 누가 잘 표현했나요? 모두 아닙니다. 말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말주변 없는 사람이 스피치 자신감 200% 늘리는 가장 쉽고 재미있는 연습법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말주변 없는 사람의 특징 뭐가 있을까요? 그중 하나가 자신의 경험한 것을 제대로 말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상대방과 대화를 할 때 경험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죠. 이 경험을 상대방의 머릿속에 생생하게 그려주는 사람이 말을 잘하는 건데요. 생생하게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아, 잘 기억이 안 나요. 내가 한 말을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말주변이 없다고 생각하신 분들 질문 드릴게요. 호기심이 있나요? 관찰을 잘하나요? 경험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나요? 모두 no라고 하셨다면 이것을 yes로 바꿔보세요. 말주변을 늘리려면 호기심이 있어야 하고요. 관찰 잘해야 되고요. 경험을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분들을 위한 한 가지 쉽고 재미있는 연습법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이 연습법은 사진을 보며 말하기 연습을 하는 거예요. 사진이라 하면 풍경, 인물, 음식 이런 다양한 사진으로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먼저 풍경으로 연습을 해볼게요. 아까 처음 보여드린 바다 사진 다시 한번 볼까요? 바다마다 색깔이 다르죠. 이 색깔을 상대방의 머릿속에 이미지가 그려지도록 이야기하려면 색깔을 비유로 말하면 좋습니다. 비유는 낯선 개념을 짧은 시간 안에 임팩트 있게 표현할 때 많이 활용되죠. 이 바다 색깔과 비슷한 색깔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바다가 앞쪽과 뒤쪽의 색깔이 다르죠. 앞쪽 바다 색깔은 어떤가요? 저는 예전에 도시락 반찬으로 쌌던 미역 줄기가 생각이 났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비유를 활용할 때는 상대방이 잘 알고 있는 대상에 빗대어 말하는 게 좋습니다. 뒤쪽 바다 색깔은 어떤가요? 저는 진한 청바지 색깔이 떠올랐어요. 저는 이 사진을 보면서 이렇게 말해볼게요. 이 바다는 제주 동부의 세화해변인데 바다 색깔이 정말 인상 깊었어. 앞쪽 바다는 미역 줄기 같은 청록색 빛을 띠었고 뒤쪽 수평선과 맞닿은 바다는 진한 청바지 같은 짙은 남색빛이었어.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나요? 사람들이 집중하고 빠져들게 만들려면 머릿속에 그림을 잘 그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비유를 활용하면 좋아요.
다음은 음식을 표현해 볼게요. 여러분이 맛있게 먹었던 음식이 담긴 사진을 하나 골라보세요. 그리고 그 맛을 오감으로 묘사해 보는 거예요. 오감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이죠. 여기서는 음식이니까 시각과 미각을 활용해 볼게요. 사골 국물처럼 뽀얀 국물이 있어. 거기에 김과 당근, 파, 보쌈에 싸먹는 그 두툼한 고기가 10개 정도 들어있거든. 면은 냉면처럼 얇은데 색깔은 라면 같은 색깔이야. 양은 냉면 그릇이 가득 담길 정도로 푸짐해. 고기 육수라서 곰탕처럼 담백한 맛이 나. 면이 물렁하지 않고 스파게티 면처럼 쫄깃쫄깃해서 식감이 살아있어. 여러분 어떤 맛인지 느껴지시나요? 말을 할 때도 맛있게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감을 활용하시면 좋고요. 다음은 추억이 담긴 사진 하나를 정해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저는 이 사진을 골랐어요. 그냥 밥 먹는 사진 같지만 사연이 있습니다. 저는 최근 시각장애인분들의 수업을 16주 동안 진행을 했는데요. 그중 저를 따르는 한 20대 여자 학생이 있었어요. 특별히 저를 산소샘이라고 불렀는데요. 힘들고 답답한 삶 속에서 산소처럼 숨을 쉴 수 있는 존재가 되어준다고 붙여준 이름입니다. 그 학생이 밥을 제대로 안 먹는 것 같아서 제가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서 따뜻한 밥 한 끼를 챙겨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집밥 같은 순두부찌개 음식점에 제가 데리고 갔어요. 그러면서 야, 한국인은 밥심으로 사는 거야. 힘들 때 굶지 말고 제대로 밥 한 끼 먹어야 힘이 나서 좋은 생각도 하게 돼 라고 말해줬거든요. 그 친구가 속이 안 좋다면서 제대로 먹지 못했지만 선생님을 생각해서 열심히 먹더라고요. 그 모습이 기특해서 제가 사진을 찍어봤어요. 이렇게 상황 묘사를 할 때에는 그때의 감정을 자세히 들여다보시고 무슨 말을 나눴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여기서는 안쓰럽다, 기특하다라는 감정 표현과 한 말을 따옴표로 살려서 말했죠. 이렇게 매일 사진을 활용해서 연습하시면 말주변이 많이 늡니다. 실전 상황에서 상대와 이야기할 때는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한 소재로 얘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맛집을 찾아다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음식 이야기를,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여행 다녀온 이야기를 하면 좋겠죠. 또한 상대방이 경험하지 못한, 잘 알지 못하는 새로운 이야기를 하면 재밌습니다. 꿀팁을 정리해드리면요. 말주변을 늘리기 위해서 사진을 보며 연습하면 좋다는 것, 이때 낯선 개념을 익숙한 대상에 빗대어 설명하는 비유, 오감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연습할 차례입니다. 스피치는 운전과 같습니다. 머리로만 안다고 운전 잘하는 거 아니죠. 경험을 많이 쌓아야 운전을 잘하는 것처럼 실천을 많이 해야 말주변도 는다는 사실. 제가 알려드린 꿀팁으로 스피치 자신감 200% 늘어나길 바래요. 지금까지 스피치 전문의 라엘쌤이었습니다. 스피치로 꿈을 이루세요.